그래서 돌아왔습니다. 이 편! 예! 네, 이제 바로
다 된 거 아니야?
지금 이거 아직 녹이고 있습니다.
아,
다 됐어, 다 됐어.
다 됐다고?
어, 이제 다 된 것 같네요. 그럼 이제 꺼내볼게요.
해보자. 해보자. 내가 좋아하는 파란색. <gasps>
내가 먼저 할 거야. 아, 뜨거워! 어, 아, 이거 왜 이렇게 뜨겁지? 아, 하지 마세요.
네.
잠깐만, 다미라, 이거 좀 들고 있어봐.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볼게.
저는 먼저 파랑색을.
뜨거워.
야야야, 아직 안 될 수도 있어.
파랑파랑.
아, 뜨거워.
파랑파랑.
됐다. 어, 됐다. 아, 파랑색.
아직, 아직.
안 돼.
음, 그러면 레드.
아직. 자, 이렇게 됐어요. 한번 해, 짜봐요.
네, 이제.
여기, 여기는 하얀색으로 해주세요.
아, 뜨거워. 하늘색이 너무.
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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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
하늘색. 오.
따, 따.
아, 이거 하늘색이네. 파랑색이 아니라.
일단은 다 짜주고 올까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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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다 짜주는데 이거 너 십일 분밖에 못해. 다 짜주고 올게요.
알겠습니다.
안녕.
네, 지금
이렇게 많은 시간을 거쳐
이제 많은 시간을 거쳐서 이렇게 거의 완성해 가는데요.
거의 다 완성해가요.
네, 지금 너무 힘들어요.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되게
<clears throat> 일단은 한 개. <laughs> 더 가까이 있어. 촬영을. 이렇게 많게 살짝 더러워졌는데 그래도
지금
네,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어. 빨리
아, 이거 다 안 나와요, 이제.
여기
됐어. 됐어, 끝.
자, 됐나요?
네.
일단 이거는 어, 냉동실에
아, 잠시만요. 아직 안 됐습니다. 다. 어, 이거 뜨거워. 잠시만요. 아주 잠깐만 기다리세요.
일단 냉동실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까지는 놔야 돼요.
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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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, 이제 이게, 이게 다 떨어져서 어떡하지?
일단 멈출게요. 자, 이렇게 딱 해주고 왔는데요. 냉동실에다가 얼리고 오겠습니다.
어, 이거 굳었다.
빠이빠이. 자, 그럼 샴푸에서 만나요. 안녕.
안녕!